할렐루야. 어, 새벽 예배의 말씀 앞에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시편 삼십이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셀라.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름다운 시편 말씀을 가지고 또 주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이 시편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감정을 위한 하나님의 치료책이 되어서 우리의 삶에 크나큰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이 발견되는 인생, 주님이 발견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 시편 삼십이 편 말씀을 묵상하려고 처음 이제 이 한글 본문을 읽으면서 어, 저는 육 절 말씀이 가장 먼저 제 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어, 특별히 이 육 절 말씀 중에서요, 어, 주를 만날 기회를 얻는다. 어, 이 표현이 유독 제 마음을 어, 사로잡았습니다. 과연 누가 주를 만날 기회를 얻는가?
어, 오늘 하루라는 이 시간을 살면서 어, 정말 주님을 만날 그 기회가 내게 주어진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꽉 붙드는 자가 어, 되어야겠다. 어, 시인도 아마 그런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일 차적으로 이제 가벼운 묵상을 마치고 이제 원문이나 조금 더 어, 무거운 그런 주석들을 살펴보니까요. 어, 흥미롭게도 이 주를 만날 기회를 얻는다, 이 표현은 어, 구약 성경에서 딱 한 번, 바로 이 시편 삼십이 편 육 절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아주 그런 소중하고도 어, 말하자면 희귀한 표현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어, 첫눈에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표현은 그만큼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구절에서만 우리는 이 영적으로 아름답고 설레는 어, 표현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지금 제가 섬기고 있는 우리 바울 공동체는요, 어, 대부분이 아직 결혼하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 그런 가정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지도교역자인 제가 이제 뭐 겨우 만 뭐 팔 년, 구 년 정도 됐으니까요. 이제 대부분이 아마 결혼한 지 오 년 전후, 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십 년이 넘으신 분들은 우리 바울 공동체에는 거의 안 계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가정별로 교제를 하다 보면 어떻게 지금의 남편 혹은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됐는지를 뭐 자연스럽게 어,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 아직까지는 그래도 뭡니까 그 어, 설레임이 어, 남아있는 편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 남편을 만날 기회를 얻게 되었는지, 어떻게 이 아름다운 아내를 만날 어, 기회를 얻게 되었는지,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그 얼굴에 어, 행복함이 이미 어, 느껴짐을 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이미 내 남편, 내 아내는 오래전부터 어, 같은 청년부 혹은 같은 공동체에 있었을 뿐인데 어느 순간에 어떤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신비로운 상황에서 마치 어, 새롭게 발견된 것처럼 느껴지는 어, 그런 순간이 있었음을 어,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순간이 뭡니까? 어, 뭔가 관계의 새로운 국면이 어, 시작되는 바로 어, 그런 순간이죠.
여러분, 오늘 육 절 말씀에서 말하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는다라는 이 표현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더 정확하게 이 히브리 원문에서 이 표현을 번역하면요, 드디어 주님이 바로 그때에 내 인생에서 발견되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야, 그제서야 마침내 바로 그 순간에, 바로 그 타이밍에 주님이 내 인생에서 발견되었다는 거예요. 어, 생각해보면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신학적인 지식으로 언제나 임마누엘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 인생과 빈틈없이 함께 해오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 심지어 내가 주님을 알기 전에도, 내가 주님을 믿기 전에도, 아니 믿고 나서 내가 신앙적으로 방황하는 바로 그 순간에도 우리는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이미 지식적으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여러분 정교한 영적인 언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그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지. 여러분, 이런 조직 신학적인 명제를 그저 지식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과, 와, 드디어 주님이 내 인생 가운데, 아니 폭풍과 홍수와 여러분 환난과도 같은 내 인생에서 드디어 내 시야에 주님이 발견되었어. 이러한 인격적인 여러분 신앙 고백의 언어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마치 늘 같은 청년부에서 형제 자매로 있었던, 그저 남자 일, 여자 일에 지나지 않았던 여러분 그 존재가 내 남편, 내 아내라는 특별한 의미로 여러분 그 존재론적인 전환이 시작되듯이, 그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정도가 아니라 내 인생에 인격적으로 발견되어 새로운 의미를 지니는 주님, 그 특별한 존재와의 인격적인 여러분 깊은 교감을 오늘 시인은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서 발견되는 그 순간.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자의 인생에 우리 주님은 발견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 시편 기자를 보면요, 이 시인은 영적으로 아주 섬세하고 아주 민감한 영혼임을 우리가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니까요, 이 시편 삼십이 편의 언어는 죄와 관련된 용어들이 대부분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절 시작부터 보십시오. 허물의 사함, 자신의 죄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 절에도 보니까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다시 말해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그런 뜻이죠. 여러분, 지난 시편 이십오 편에서 우리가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구절을 살펴봤는데 이 삼십이 편도 뭡니까? 산상수훈의 우리 주님의 말씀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다시 말해서 주를 만날 기회를 얻을 것이다. 오 절 말씀 계속 보십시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쉽게 말해서 시편 삼십이 편에는요, 어, 죄라는 뜻을 가진 모든 히브리어 단어가 총동원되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뭘 의미합니까? 자신의 죄와 관련해서요. 이 지금 이 시인은 지극히 관대한 자가 아니라 아주 민감하고 섬세한 자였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삼 절 보십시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이 말은 내가 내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을 때에는 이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사 절에도 보십시오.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지금 시인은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할 때 느끼는 그 영적인 압박감, 내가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께 감추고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지 못할 때 느끼는 그 영적인 압박감을 할 수 있는 한 언어의 한계치를 사용해서 지금 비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름 가뭄에 갈라진 그 논바닥과도 같이 쩍쩍 여러분 갈라져 버린 그 마음, 그 팍팍하고 강팍한 이런 심령. 여러분, 예수님이 말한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것은요, 마음에 죄가 하나도 없는 그런 순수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편 삼십이 편이 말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진 모든 죄를 있는 그대로 고백하지 않는 부정직한 자의 모습을 가리키는 그런 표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여러분, 사실 지나치게 청결하고 순수한 것보다 적절한 눈가림, 적절한 가면, 적절한 위선 정도는 이 사회를 살아가기 위한 에티켓 정도로 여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마음이 청결하고 순수하면 뒤통수 맞거나 여러분 손해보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니 어쩌면 이런 것들이야말로 여러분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뭡니까? 스스로 알아서 체득하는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태도를 영적으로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도 동일하게 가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내 이 위선, 적당한 눈가림, 이런 죄악들을 무화과 나뭇잎으로 우리의 부끄러움들을 다 가려놓고도 뼈가 쇠하거나 진액이 빠지기는커녕 너무나 건강하게 잘 지내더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 삼십이 편과 여러분 산상수훈에서 우리 주님이 하신 복의 선포가 무엇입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오늘 말씀 일 절과 여러분 이 절 말씀도 보십시오. 어떤 선포, 선포로 끝이 나고 있습니까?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너무나 기묘하고도 아름다운 이 신구약 말씀의 커넥션, 이 연합이죠. 이런 마음의 청결함으로 기도하는 모든 경건한 자의 인생에는 무엇입니까? 주님이 반드시 그 인생에서 발견될 것이다. 믿으십니까? 주님이 발견되는 인생, 주님이 내 시야에서 드러나는 인생, 그저 화석화된, 아니 주님을 만난 체험이 너무나 오래되어서 기억도 나지 않는 희미해져 버린 그런 신앙이 아니라 매일같이 주님이 내 시야에서 드러나는 인생, 발견되는 인생, 주목되는 인생. 이런 자는요, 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홍수가 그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어떤 환난이 그를 애워싼다 할지라도, 칠 절 말씀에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여러분 능히 그 환난과 홍수를 이길 수 있는 굳건한 영적인 힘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이러한 주님이 발견되고 있습니까? 매일같이 주님의 그 헤세드의 은혜가 우리의 시야에 드러나고 있습니까?
정직한 마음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매일같이 주를 만날 그 기회를 얻어서 간절히 기도하는 저, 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니, 내가 내 입을 열지 않으면 내 뼈가 쇠하고 내 진액이 다 빠져버린다는 그런 영적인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시편 삼십이 편만이 가지고 있는 이 유일하고도 아름다운 고백이 우리의 영적인 경험이 되어서 주님이 매 순간 발견되는 복된 인생 누릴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주님이 크게 깊이 발견되는 그런 인생, 그런 하루 살아갈 수 있길 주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주님께 감출 것이 없는 자, 주님께 그 어떤 무화과 나뭇잎으로 내 부끄러움을 숨길 것이 없는 그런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목요일입니다. 미국과 전 세계 원근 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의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몸이 아픈 지체들을 둔 가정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바울 청장년부 공동체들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젊은 가정 그 지체들이 이 어려운 시대에 이 말씀대로 주님을 그들의 인생 가운데서 크게 발견하여 하루하루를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런 가정들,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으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